안녕하십니까. 핵꽁 양선생의 공사초교사 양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사회 4학년 1학기 1단원 지역의 위치와 특성, 그 1주제 지도로 본 우리 지역 학습문제, 우리 생활의 지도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라는 학습 문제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 사라질게요. 뿅. 자, 교과 30페이지 한번 봐볼까요? 30페이지에 보니까 지도가 활용되고 있는 모습들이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나요? 네, 첫 번째로 약도를 볼 수가 있죠. 가장 어디 가려고 할 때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그 약도를 보통 그려주는데 거기도 지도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길도움이라고 하는데요. 차 한쪽에 이렇게 있는 거, 그걸 보더라도 그 안에서 지도가 있죠. 그 지도 위에 차가 뭐 하고 있어요? 움직이고 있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지하철 노선표입니다. 이거 지금 서울 지하철 노선표인데요. 광주 지하철 노선표도 있어요. 나중에는 없지만 지하철을 탈 때에도 어느 역이 어디에 있고 역들은 어떻게 연결되어 있고 그리고 무엇을 타고 어디에서 내려와서 무엇을 갈아타고 환승이라고 하는데 그런 거 하려고 할 때도 이렇게 지하철 노선도를 활용합니다. 그리고 학교 안내도 자, 보시면 우리가 작은 학교 같은 경우는 학교 안내도가 필요 없지만 큰 학교 뭐 30학급, 학급이 30개, 반이 막 한 학년 6, 7개 있는 데는 막 동이 여러 개가 있어요. 나주초만 하더라도 동이 하나, 둘, 세 개 있거든요. 세 동이 있는데 그러면 그 세 동이에 어디에 3학년이 있고 어디에 4학년이 있고 어디에 과학실이 있고 이런 걸 헷갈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을 처음 온 사람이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낸 게 학교 안내도입니다. 자, 이제 31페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우리 가족이 남원시로 여행을 간다고 생각을 하고 어떤 순서로 여행을 할지 관광 안내도를 보고 계획을 세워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관광 안내도인데요. 남원시입니다. 춘향이의 고향. 그래서 춘향 테마파크 있죠. 네. 춘향이와 이몽룡이 놀았던 광한루도 있고요. 자, 여기 남원, 좀 아름다운 도시인데 여기를 여러분이 놀러 간다고 생각을 하고 그랬을 때 어떤 순서로 갈 것인지 계획을 세워봐라 라고 했습니다. 막막하죠. 그래서 이 남원시 여행은 선생님과 함께 세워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지역이 커요. 자, 그리고 선생님은 1박 2일, 그러니까 이틀을 여행하는 거예요. 하룻밤 자고 생각했을 때 선생님은 왼쪽과 오른쪽을 나눠봤어요. 그래서 왼쪽을 1일차, 오른쪽을 2일차 이렇게 해서 이쪽 두 쪽으로 나눠서 여행을 갈 겁니다. 자, 그래서 집에서 출발한다고 하고 나주에서 이렇게 출발한다고 가정을 하고 이 고속버스 터미널로 가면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쪽이죠. 그래서 선생님이 이쪽을 1일차로 여행을 할 거예요. 그리고 이쪽을 2일차로 여행을 할 겁니다. 이게 지리산 국립공원 근방. 그래서 여행 계획을 세워보면 다음과 같아요.
자, 집에서 출발해서 맨 처음에 마늘총 들렸다가 그 다음에 광한루원, 춘향테마파크, 그 다음에 57공예관 이렇게 위에서 아래 내려오면서 그 다음에 남원 목공예 단지, 그 다음에 춘향묘까지 보고 돌아와서 이쪽에서 하룻밤을 묵는 거죠. 그리고 2일차에는 이 지리산 국립공원 근처를 여행하는 겁니다. 숙소에서 출발해가지고요. 구룡폭포, 운봉향교, 황산대첩비, 국악의 성지, 그리고 이제 더 둘러보고 싶지만 이제 이건 나중에 이제 3일차 여행을 잡고 왔을 때 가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여행을 하고 이제 다시 고속도로 타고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계획을 세워봤습니다. 자, 이렇게 여행은 좀 그 동선이 작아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왔다 갔다 해버리면 어떻게 보면은 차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져 버리니까 여러분들이 기왕이면 이렇게 밀집된 지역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다시 밀집된 지역을 다른 날 찾아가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이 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 짜잔! 이게 우리가 그 지난 첫 번째 지도에 대해서 알아보자 했을 때 봤던 그림 지도, 나주의 관광 안내도입니다. 이거의 단점이 뭐라 그랬어요? 실제 크기를 알 수 없다 그랬지? 약간 그 관광지 중심으로 크기를 더 크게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 크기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지도를 보고 여러분이 1박 2일로 계획을 세워볼 겁니다. 1박 2일로. 그리고 좀 정보가 부족하다 한 친구는 나주시 홈페이지 관광 투어 www.naju.go.kr/tour TOUR 이걸로 들어가서 거기는 관광 정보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나주 목사내야다. 그럼 목사내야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나와 있고요. 그렇게 해서 꼭 가봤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정하면 됩니다. 여행지로. 자, 과제 나갑니다. 다른 지역 친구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나주여행 코스 1박 2일로. 몇 박 몇 일이요? 1박 2일. 1박 2일로. 1박 2일로 여러분들이 여행 코스를 선정해서 우리 클래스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주제 마무리 교과서 33쪽에 주제 마무리 같이 해볼게요. 자, 이 주제가 1주제가 끝났네요. 자, 주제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자, 이 네 개의 방위표, 범례, 축척, 등고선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을 건데 동서남북을 이용해 위치를 나타냅니다. 뭔가요? 그렇죠. 방위표. 높이가 같은 곳을 선으로 이어서 땅의 높낮이를 나타냅니다. 뭔가요? 그렇죠. 등고선. 그리고 지도에 쓰이는 기호를 뜻합니다. 뜻을 나타냅니다. 그렇죠. 범례. 지도에서 실제 거리를 줄인 정도 뭐라고 합니까? 예, 축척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하고 여러분하고 8차시 우리 생활에서 지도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살펴봅시다. 학습 문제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